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롤리입니다. 그리고 토끼. 우리는 롤리, 루나 언니랑 그리고 모모랑 다 같이 여기 Les machines de lile Nantes 왔어요. 여기 엄청 큰 코끼리야. 근데 마신으로.
어,
어, 물이. 나는 젖어 있었어.
어, 다 젖었어.
왜냐, 왜니 엄청 젖었었어.
어, 너무 멋있었지?
또 우리는 이, 어, 저, 저기 조금 있다가 어떤 데 들어갈 건데, 음, 뭐 엄청 많이 볼 거야.
아니, 어. <laughs> 근데 이 코끼리,
어, 눈 같아. 눈.
어, 진짜 눈이 오는 것 같아. 근데 이 코끼리 눈썹 봤어? 속눈썹?
어, 알아.
어땠어?
너무 길었어.
어, 엄청 길었지. 꼬리도 봤어?
봤어.
음, 귀는 뭘로 만들어져 있었어?
몰라.
귀는 이거 봐봐.
어. 여기 바퀴가 있네.
어, 걸어가는 거. 여기
응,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
우- 운전하고 있어.
그리고 여기, 오, 어, 사람들이 위에 타고 있어.
어, 우리도 타고 싶었는데, 어, 표가 없었어.
못 탔어.
미리 예약을 못했어. 그치? 예약하고 가면 탈 수 있는데.
응.
음.
근데 타면 우리 물 못 뿌리는데.
아, 그렇지. 한 번은 타고 내려와서 또 보면 되지.
응.
우리 다음에 또 가고 싶다. 그치?
네, 그런데 멀어.
너무, 어, 너무 잘 만들었지.
응.
음.
색깔이 안 똑같아. 그런데 진짜로.
<laughs>
이거 나무니까.
음,
이거는 어, 펠릭스인 것 같은데 여기는 galerie des machines이었어.
그치? 응.
여기 어떤 두 마리 사람, 사람이 여기 앉아있고 여기 두 마리 또 앉아있어.
두 명.
두 명.
어,
그리고 여기 날고 있었어.
어, 엄청 잘 만들었지. 엄마 이거 진짜 멋있었어.
아, 그런데 진짜로 안 나니까 조금. 난 진짜로 나는 줄.
근데 마신으로 만든 거잖아, 여기는 다. 그치?
어.
그리고 우리 또 뭐 봤지? 처음에는
어, 슈니.
어, 애벌레 봤고, 그리고 또 뭐 있었더라?
그리고 이거 파리스.
음, 나무늘보가 있었지?
응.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
거미, 거미.
아, 거미도 있었다. 거미 엄청 컸잖아. 무무가 좋아했지.
응.
스파이더맨 좋아하니까.
응.
응,
그리고 어, 이 새, 어, 어, 이렇게 돌 때 그리고 앉을 때 엄청 신기했어.
어, 어, 어.
그리고 날릴 때 이렇게 올라가고 그다음에 이렇게 음, tout droit 어, 가.
음, 똑바로 갔어.
똑바로. 그리고 입이 이, 입, 입 봤어? 이렇게.
어, 이 아저씨가 입을 이렇게 벌리잖아, 그치?
응. 그리고 어, 이거는 개미.
어,
이거는 엄청 큰 개미. 개미는 엄청 조그만데 이거는 파리스. 그리고 이거나 이거 이거.
어.
여기는 팔레 로얄이었어. 누나랑 이모랑 무무랑 왔었어. Abonnez-vous! 이 비디오 좋아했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안녕.